的下面꼬맹이가 튀 아이교 옆방 꼬맹이 영역 이빠 이빠 유구 这里几个星期的真游戏。
와.
뭐야?
몇 살이지? 이발은 몇 살이지?
좀 진영해.
이게 뭔데? 이게 뭔데? 이게 뭐냐고?
어이, 친구야 좀 쳐?
이게 정말 좀 쳐? 치냐고 치냐?
아, 십이고.
어, 아, 진짜. 어? 장난치나? 어? 얼마나? 무기가 귀엽네.
사람 함부로 까치는 거 아니다. 사람 보고.
어, 도착했다. 와카타. 아니, 그래가지고 내가 금마가 어? 뭐 썰치는 기야. 아니, 힘이 들어가지고.
아이 맘 진영하고 짬짬 자러 가자.
아니, 남자가 한대 이 새끼야.
아이 다치 빨리 가. 에이 가자 가.
쉬나보네.
잠 잠 잠.
아, 씨. 아니, 아니, 쉬나보지.
아이 그냥 한 대하러 가 그냥.
어, 어? 아, 편, 편의점이 어디 있지?
나니요 그요.
아, 이제 집에 갈 때 안 됐나? 아, 가자. 아니야.
그렇긴 한데.
슬슬 들어가자.
아, 씨발, 그렇지. 이거 진짜 이상한 거 같다. 이거 존나 가렵다.
버물리 사라 버물리.
어떡하노.
새끼는 사람이 와, 이 영통하노.
야, 나 에프킬러 좀 사피.
아, 새끼 어디 가는데? 마! 아, 들어가자.
갑시다. 내 먼저 갈게. 예.
들어가래.
어이 거기. 예. 바로. 이 새끼가 빨리. 아! 멈추네. 아! 아 존나 재밌네. 진짜. 재밌지?
씨발 새끼야. 일어나 이 병신아. 야, 야, 시켰잖아.
뭔데야?
뭐야?
아니 뭐하노?
어, 왔나? 아이 개새끼.
엄마 뭐하는데?
새끼가 존나 깝치자 이 씨발. 아유 씨발.
아, 예, 예, 악하고 악하고. 아, 일어나 있어, 일어나 있어. 아, 일어나 있어.
야, 가, 가. 야, 일로 와봐. 야.
아, 사람 함부로 때린 거 아니라고. 아, 가자, 가자. 에이씨, 진짜. 엄마야. 그 내 친구 중에 안교진이라고 있거든. 금마는 건들지 마라. 금마는 그냥 사람을 보면 고장을 내뿐다. 금마는 건들 사람이 아니다.
뭔데니?
뭔데?
왜 나오는데?
아, 한대 하고 나왔는데 뭐 불만 있나?
그렇나? 미안하다.
그래 그래. 뭐 내가 미안하다.
그냥 충남할까?
그만해 임마. 아 임마 손 힘 봐라 이 새끼.
아이씨, 손 봐라, 이 사람이가.
예.